아이고, 안녕하세요. 이태경입니다. 오늘은 제 전화를 좀 많이 받아가지고 <laughs> 제 책상에 있는 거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그래서 기타에 사용되는 이펙터 장비하고 이 녹음할 때 필요한 장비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잠깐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 찍어가지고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, 그때는 이거 직접 버튼 눌렀을 때 음이 어떻게 바뀌는지, 이제 어떤 이펙터 효과가 생기는지는 실제로 안 들려드렸거든요. 그래서 영상이 뭐 길게는 찍을 수 없겠지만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처음엔 이런데 장비, 그러니까 기타에 필요한 이런 이펙터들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이 없는 줄 알고 있었는데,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녹음하는 방법이라든지 사용하는 이펙터 뭐 이런 거를 문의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음향에 대해서 욕심이 많이 있으시구나, 좀 더 개선하려고 하는 이렇게 노력을 기울이시는 분이 많구나라는 걸 생각해서, 제가 이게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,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내에서 각자의 역할하고 이런 것들 하면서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적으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녹음은 뒤에 믹서에서 바로 믹서 겸 오디오 인터페이스 장비가 있어요. 그거 바로 뒤에서 USB 빼가지고 휴대폰으로 바로 지금 연결해서 녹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먼저 화면상으로는 요 제 바깥쪽에 있는 거, 요거 검은색, 요거 이제 enhancer 이펙터라고 해가지고요. 바디레즈, TC 일렉트로닉사에서 나오는 바디레즈라는 이펙터입니다. 제가 실명을 거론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<laughs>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실제로 생업을 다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뭐 판매를 한다거나 또는 이걸 통해서 뭐 이익을 얻는다거나 <laughs> 이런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이거 뭐 광고니 뭐 이런 오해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립니다. 저는 요 음향 쪽 관련해 갖고 뭐 판매를 한다거나 여러분한테 뭐 돈을 <laughs> 요구한다거나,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제가 아는 취미 활동 내에서 알 수 있는 범위 내까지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실명을 거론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TC 일렉트로닉사에서 나오는 enhancer 이펙터인데, 요거는 이제 핸드폰으로 들으면 아마 잘 안 들릴 수 있을 거예요. 기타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저희가 녹음할 때 밴드에 영상 올리거나 또는 뭐 공연할 때 앰프에 연결한다거나 기타 본연의 소리가 앰프로 100% 전달되는 건 아닙니다. 뭐 많이 공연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기타의 뭐 나무 자체의 특성이라든지 떨림을 piezo 픽업 요 하나로 완벽하게 받아낼 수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요즘은 그래서 이제 그런 딱딱함을 좀 버리려고 요즘 최근에 나오는 이 픽업들은 듀얼 믹서죠. 요 안에 이제 마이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직접적으로 수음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수음하고 피해 줬고 또 전기적 신호 보내고 해서 그 두 개를 이제 섞어서 쓰는 방식을 많이 쓰는데, 아무리 그러더라도 결국은 이 기타 자체의 소리를 전기적 신호로 변환하기 때문에 자기가 치고 있는 이 기타의 100% 본연의 소리가 녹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특징적인 게 이제 배음이죠. 기타는 이제 배음이 많은 계열도 있고 빈티지한 스타일의 음색을 내는 기타들도 있지만, 통상 이제 배음이 많으면 소리가 이제 이쁘고 화려하게 들리죠. 네. 목가적이진 않지만은 어쨌든 이 장비는 기타의 울림을 어느 정도 재현해 준, 재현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하고요. 배음의 수를 좀 늘리고 그 배음의 음질을 좀 올려주는 장비입니다. 그래서 이건 현장에서 음향으로 큰 상태에서 들으면 이제 티가 확 나는데, 핸드폰으로 지금 만약에 이렇게 듣고 계시다면 크게 차이가 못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기타 픽업에서 맨 먼저 요 enhancer effector인 BodyRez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 장비로 온 장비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요게 이제 제 EQ 장비인데, 요 장비가 신호 뒤에 이제 선을 따라서 PC맨에서 나오는 Pro EQ라는 장비입니다. 네. 요 장비로 들어옵니다. 요게 이제 EQ가 세팅이 되는데요. EQ라는 건 뭐 저음, 고음, 그리고 뭐 중음 이런 거 조절할 수 있게 돼 있는데, 이게 이제 기타에 이제 온보드 픽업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이렇게 뚫려 가지고 EQ가 달려 있는 기타들도 있고 없는 기타들도 있는데, 최근에는 거의 그 온보드 픽업 잘 안 쓰죠. 공연 때 사실 편하긴 한데 이게 기타의 목재에 어느 정도 손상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에 또 민감하신 분들은 그런 걸 싫어하기도 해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레코딩실에서 녹음을 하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마이크를 대고 직접적으로 수음하는 방식을 택하기 때문에 공연을 많이 다니시는 분은 요 온보드 픽업을 쓰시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타에 이제 손상되는 거가 좀 싫기도 했고, 또 이 온보드 픽업이 달려있는 다른 기타를 가지고 있어서 주 녹음할 때는 요 장비를 통해서 나갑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EQ를 조절해서 기타에서 뭐 중음이라든지 뭐 고음, 그리고 이제 베이스 이런 거 조절하게끔 돼 있죠. 물론 EQ에서도 똑같이 채널이 달려 있는데요. 왜 그럼 굳이 여기 이제 페달을 따로 다냐면은 자기 발 밑에 있으면 공연할 때 이렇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. 통상 믹싱 콘솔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지니어 분 앞에 있잖아요. 그래서 얼마큼 조절해 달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그 조절량이 내가 원하는 만큼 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자기 밑에 이게 달려 있으면은 자기 원하는 소리를 맞추는데 좀 쉽겠죠. 어쨌든 기타에서 나온 라인 선이 바디레즈로 갔다가 거기 이제 이쪽으로 옵니다. 그거 좀 이상하죠? 이쪽에서 이제 순서대로 오는 게 아니고 왜 여기로 오냐면은 코러스라든지 delay, 특히 리버브 같은 경우에는 본연의 소리에 본연의 기타 소리를 왜곡해서 그 효과를 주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요 장비에 <clears throat> 이펙터 리턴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본연의 소리가 여기로 들어가면은 요거 원래 있는 기타 소리도 믹스로 보내주고 그 소리를 요 이펙터 쪽으로 보내줘서 거기서 또 왜곡한 신호를 받아서 또 보내줍니다. 예, 그래서 너무 그 공연하실 때 앰프에 리버브라든지 이제 효과를 많이 주게 되면 기타 소리가 거의 안 들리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요런 방식을 택하게 되면은 기타 본연의 소리도 나가고 또 이펙터의 효과도 충분히 걸려서 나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저는 그런 방식으로 쓰고 있고요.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왔다가 제일 첫 번째 오는 이펙터는 여기 코러스입니다. 예. 요건 요 흰색 요 장비가 코러스를 담당하는 장비고요. 이제 옆에 검은색이 delay 계열. 예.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하죠. 통기타 칠 때 사실 나머지 없어도 이거라도 있어야 됩니다. 리버브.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사실 코러스하고 delay 계열은 거의 쓰는 경우가 좀 잘 없죠. 일반 아마추어 분들, 아니, 아마추어라기 <laughs> 뭐하고 어쿠스틱에서 물론 잘 쓰면 좋겠지만 코러스 delay를 이렇게 별도 페달로 해서 쓰는 경우는 없습니다. 근데 조금 자기가 음질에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리버브에 관련된 이펙트는 좀 좋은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리버브라는 거는 이 공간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안에서 들어온 전기 신호를 이렇게 좀 계산을 잘 해가지고 이 공간감을 충분히 줘야 되거든요. 그게 이제 CPU도 많이 돌려야 되고 결국 이제 계산할 게 많아진다는 거죠. 그래서 저렴한 리버브를 사면은 공간감이 좀 인위적인 공간감이 나옵니다. 네, 리버브에 좀 좋은 이펙터를 쓸수록 그런 게 이제 계산도 빠르고 넓은 범위를 계산해서 진짜 말 그대로 성당이면 성당, 뭐 룸이면 룸, 홀 이런 거에 적당한 공간감을 충분히 주죠. 네, 그래서 다른 건 좀 기본적인 거 사더라도 혹시 구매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리버브만큼은 좀 좋은 장비로 좀 좋은 걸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다고 뭐 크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닌데 가급적이면 리버브는 좋은 걸 사놓으면 어차피 리버브는 제일 많이 쓰니까요. 좀 사놓으면 좋겠다, 이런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제 기타 원래 소리를 한번 들려볼게요. 요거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, 아무것도 안 건 상태에서 순수하게 기타에서 바로 믹서 들어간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르페지오 뭐 간단하게 해볼게요.
네, 요런 아르페지오고 이제 BodyRez, enhancer effector를 켜보겠습니다. 근데 요거는 사실 켜도 핸드폰으로 들으면 잘 모를 거예요. 예. <laughs> 이렇게 켜면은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조금 소리 자체가 샤해진 느낌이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뭘 걸어볼까요? 코러스? 네, 코러스 넣어보겠습니다. 코러스 전에 그냥 delay를 먼저 좀 해볼게요. Delay effect는 말 그대로 이렇게 소리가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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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하고 계속 연계돼서 나는 소리의 이펙트 효과를 얘기하는 거죠. 에코랑은 조금 틀립니다. Delay가. 물론 에코가 delay의 일부분에 속하는지 delay가 에코의 일부분에 속하는 건지 제가 음악적으로 잘 몰라서 모르겠지만 뭐 그쪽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 Delay를 걸어볼게요. 여기 지금 불이 깜빡깜빡거리고 있는데 통상 이제 탭 버튼이죠. 박자를 요 버튼으로도 바꿀 수 있겠지만 박자를 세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 박자에 맞춰서 그 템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. 탭 템포라고 그러죠. 한번 쳐볼게요. 네, 지연 효과가 걸리고 있죠. 네. 음이 한번 났다가 그 다음에 몇 세컨 뒤에 다시 또 따라오는 이런 효과를 주는 계열입니다. 물론 요 delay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뭐 세부적인 거는 여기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지금은 이제 delay 계열의 일종인 제가 좋아하는 delay를 좀 썼습니다. 다음은 코러스를 한번 넣어볼게요. Delay에다 코러스 넣습니다. 아이고. 네, 코러스는 위생 계열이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줍니다. 제가 의외로 좀 코러스를 잘 사용 안 하다 보니까 믹서 양을 좀 줄였는데 좀 너무 티나게 하면 약간 싼티가 날 수가 있어가지고, 예, 이런 느낌이 난다라는 것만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 이제 제일 중요하죠? <laughs> 아, 리버브죠. 리버브. 네, 리버브입니다. 통기타 치시는 분 중에는 이게 이펙터의 이제 신호 흐름을 잘 모르신 분이 있을 수 있는데, 리버브는 통상적으로 물론 음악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리버브는 가장 마지막에 붙이는 장비입니다. 예. 처음부터 리버브를 붙이면은 이 나머지 계열들의 이펙터 장비가 그 리버브된 소리를 이렇게 왜곡하기 때문에 좀 먹먹한 소리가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건 뭐 거의 100이면 100, 요 앞에 이제 뭐 코러스라든지 delay 붙고 맨 마지막에 이제 리버브 효과를 주는 그렇게 신호 시그널 라인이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거든요. 뭐 그냥 알고만 <laughs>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리버브 효과까지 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리 어때? 제가 연주를 잘못해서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 비해서 꽤 소리가 좋아졌죠? 끄고 다시 해볼게요. 전체적으로 끄고요. 자, 기본 상태입니다. 다 켜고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역할을 하는 장비들이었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게 노래 부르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. 여기 통합되는 멀티 이펙터도 있는데, 통상 멀티 이펙터 같은 경우에는 일렉 기타 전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 음색이 좀 뭐라고 할까요? 음색이 조금 어쿠스틱하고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, 어쿠스틱도 겸용해서 쓸 수 있는 멀티 이펙터들도 나옵니다. 이렇게 모여져 있는 거예요. 예. 뭐 그냥 이런 계열이 있다라는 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나중에는 제가 음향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전에 찍은 영상이 있는데, 그때 너무 제가 대충 찍어가지고 세부적인 얘기를 못했지만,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녹음할 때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왜냐면은 핸드폰 마이크로 녹음하는 방법도 뭐 좋긴 하겠지만 사실 음이 고스란히 전달이 안 되죠. <laughs> 핸드폰 마이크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진 마이크가 아니죠. 그런 용도가 아니고 통화할 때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근접거리에서의 음질은 괜찮지만 우리가 기타를 치고 할 때 이 앞에다 놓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 좀 떨어뜨리면 사실 음질이 깨끗하게 수음이 되기가 힘든 구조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믹서에 있는 뭐 레코딩을 빼서 넣든가 아니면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USB로 해서 직결하든가 아니면 별도의 이제 믹싱 프로그램으로 해서 넣든가 해야 되는데, 결론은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하려면은 충분한 아날로그 신호의 세기가 들어가야 됩니다. 디지털이라는 건 아날로그 신호를 0과 1로 이렇게 구분지어서 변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신호의 세기가 명확하지가 않으면 음질이 깨끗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걸 어떻게 그럼 깨끗하게 하느냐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